아, 이게 평택이 문제예요, 여러분. 평택은 갑도 을도. 저기 평택이 원유철이가 있었잖아. 원유철이가, 여러분, 원유철이가 원래 민주당 소속이었던 거 아세요? 원유철 이거로 끝이에요. 지금 재판 걸려가지고 이거로 끝이야. 어차피 공천도 못 받았어. 원유철은 이걸로 끝입니다. 근데 지금 미래한국당으로 끼어가가지고 거기서 당대표하고 있어. 낙하산으로, 황교안의 낙하산으로. 어쨌든 홍기원 우리 평택갑 지금요 박빙입니다. 여기도. 홍기원 평택시 갑 훌륭하신 분이에요, 여러분. 청와대 국가안보실 정책자문위원, 그 다음에 터키 이스탄불 총영사, 훌륭하신 분이에요. 이 미통당의 공재광과 지금 치열하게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. 여기도 지금, 여기도 아슬아슬해요. 평택시, 평택 홍기원. 우리 이송원 TV 독자님이 그냥 막 구구절절, 홍기원을 갖다 지지해야 된다. 우리 독자님이, 평택 홍기원, 응? 평택시갑 홍기원을 지원해야 된다. 여러분. 그런데 이분도 지금, 이분도, 참 애석합니다. 유튜브를 보니까 구독자가 565명밖에 없어. 이분 빨리 1000분 만들어줘야 돼요, 여러분. 평택 홍기원. 평택 홍기원, 평택시 갑. 아슬아슬합니다, 여러분. 아슬아슬해. 평택 홍기원. 지금 아주 접전을 벌이고 있어요. 평택이 지금 갑을 다 접전이야. 원래 있죠. 지난 2주 전만 해도 평택 잽도 안 됐어. 따라 올라온 거예요. 역전이 가능한 지역입니다, 평택은. 2주 전, 3주 전 조사 보면요, 우리가 막 20% 이상 지고 있었어. 20% 막 이렇게 차이 났어. 근데 다 따라잡았어, 다. 다 따라잡았어. 지금 11일 남았죠? 일주일만 지나면 뒤집을 수 있는데, 여러분. 홍기원, 평택 홍기원. 응? 채팅, 여러분. 제가 그거 올려드려야죠. 평택 홍기원 주소. 지금요, 쩌쩌쩌 따라가서 역전이 가능한 지역입니다. 지금 얘기하는데. 평택 홍기원. 자, 여러분. 귀찮더라도 꼭 좀 부탁드릴게요. 네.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번 볼까요? 평택 홍기원. 아니, 그냥 홍기원이라고 치면 안 나와. 평택 홍기원이라고 쳐야 나와. 여러분, 그냥 홍기원이라고 치면 안 나와요. 다른 사람이 나와요. 평택 홍기원. 어? 네, 평택 홍기원이에요. 그냥 홍기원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몇 명이나 늘어났나? 한번 볼까요? 평택 홍기원.
951명. 자, 더 1000명 될 때까지 49명만 더 늘어나면, 49명만 더 늘어나면 1000명 넘깁니다, 여러분. 평택 홍기원이에요. 그냥 홍기원이 아니고, 평택 홍기원. 홍기원 TV는요, 다른, 모르는 사람이야. 평택 홍기원 1000명 넘었어요? 오케이! 오케이! 예.